눈이 자주 뻑뻑하다면 이 신호입니다. 눈이 자주 뻑뻑하고 이물감 있고 눈이 따갑다, 쓰리다. 그 다음에 열이 난다. 그 다음에 염증으로 발전할 수가 있습니다. 안구건조의 원인은 30%가 눈물샘에서 눈물의 부족이 원인이고 60%는 마이봄샘에서 기름샘의 분비장애가 60%, 기타 단백질 미네랄 분비장애가 10%. 그래서 눈 깜빡 운동이 중요합니다. 그런데 우리가 핸드폰을 보게 되면 1분에 20번 깜빡해야 되는데 한 10번, 한 반절 이상 깜빡하지 않게 됩니다. 그러면 눈물샘에 눈물이 덜 나오게 되고 마이봄샘에서 기름이 잘 나오지 않으면서 심한 안구 건조가 될 수가 있고, 그러면 건성 결막염, 건성 각막염이 될 수 있습니다. 각막에 염증이 생기면 각막에 혼탁이 올 수 있고 시력장애까지도 발전할 수 있습니다. 항상 20대 20 법칙을 실천하면서 따뜻한 물을 자주 먹고 따뜻한 찜질을 해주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. 눈사랑한의원은 매일같이 당신의 건강을, 눈 건강을 지켜드립니다. 구독을 하시면 좋습니다.